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 7 시리즈 준신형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요. 완전 신형 그 전 모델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일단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MW 시리즈 중에 세단 중에 제일 높은 등급에 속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7 시리즈가 이 당시에는 마지막이고 이제 BMW 8 시리즈가 새로 나오긴 했는데, 그나마 이 차량이 제일 고가 모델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릴 자체도 그렇고 헤드라이트 부분에 대해서도 NG라이트, 그 다음에 LED 라이트, 그 다음에 이 하단부 쪽에 이제 안개등처럼 이렇게 LED 전구가 들어와 줍니다. 그리고 지금 상향등도 이 전구에서 같이 나와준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이 위쪽 라인으로 나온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후방 센서까지 정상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까지 있습니다. 이 카메라 기능은 around view 기능이 장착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전체 네 군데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쪽은 한 40-50% 정도 남아있어서 주행하는데 큰 문제없는 차량이고, 휠 상태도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 쪽에도 이제 따로 심하게 돌튀김으로 인해서 깨지거나 금가 있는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 사이드 쪽의 카메라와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그 LED 방향 지시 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쪽에도 다른 문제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는 외관 상태가 깔끔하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기능은 고스트 도어라 하죠. 압축 도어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이제 압축으로 이렇게 닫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tread는 앞타이어랑 거의 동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후면부 보시면은 이제 750D라고 적혀 있는데 740D 모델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팁도 양쪽으로 멀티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xDrive 4륜구동 차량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점등, 후방 안개등, 그 다음에 후진등, 방향 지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간 차량이어서 이 버튼만 눌러주면은 열리고 안쪽에 버튼 눌러주면 닫힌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 lid 안쪽에 비상 삼각대와 그리고 메인 배터리 하고 보조 배터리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굉장히 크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급 설명서는 이 오른쪽 안쪽에 있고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도 문제없이 잘 닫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조수석 쪽 측면 쪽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소수 넣는 곳과 그리고 경유를 넣는 주유구가 이렇게 두 개 나눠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라인은 운전석하고 별 다를 바가 없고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7 시리즈 차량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BMW의 이제 장점은 이 엔진룸이 좀 꽉 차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스트럿 바로 이어져 가지고 어느 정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승차감을 만들어주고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엔진 자체는 트윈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기량은 3000cc 배기량을 가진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크기에 비해서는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뭐 터보, 흡기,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 스티어링 오일, 엔진 오일, 구동액 상태 정상적인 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엔진의 상태는 뭐 심한 떨림이나 부조현상 없이 양호한 상태 엔진을 가지고 있고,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정상적인 소리 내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디젤 차량치고는 굉장히 조용한 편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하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MW 7 시리즈 차량에 일단 들어가 봤는데, 일단 실내 상태는 굉장히 뭐 흠잡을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외관 상태하고 이 실내 자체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이 7 시리즈의 묘미는 ambient 자체가 투톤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보여드리면 내 차량에 들어가서 차량 설정, 라이트, 실내 조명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색상이 여러 개가 나옵니다. 여러 개가 나오는데 이제 아예 단색으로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두 줄 라인 다 똑같은 색으로 나오지만 밑에 투톤으로 하면은 위에는 흰색, 밑에는 주황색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뭐 갖가지 기능들은 많지만 이제 제가 다 보여드리면 시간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 자체는 이제 기존에 알고 있던 BMW하고는 굉장히 다르고 이번 신형 BMW와 거의 가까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좌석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좌석 파워 윈도우, 그다음 운전석 도어에는 도어 락 기능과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기본적으로 운전석에만 있는 기능들이 전좌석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도어 락 기능, 뭐 사이드 미러 조작 기능만 운전석 쪽에서 하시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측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에 트립 설정 기능, 그 다음에 오디오 설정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uto light, auto wiper까지 장착이 다 되어 있고요. 전조등 설정 쪽에는 전후방 센서 on off 기능과 그 다음에 약간 자동 주차 안내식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보이시다시피 디지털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마다 이런 식으로 계기판 색상과 이 속도계가 바뀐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드를 누르면은 이제 이 속도계 자체가 이제 50 단위로 이렇게 올라가요. 50km, 100km, 150km, 200km, 260km 이런 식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메뉴 버튼을 누르면은 각종 멀티미디어 기능들이 이렇게 쭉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는데 한 20가지 가까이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비상점등 버튼과 그 다음에 차량의 그 주변 이제 공간을 인식해주는 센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그 밑에 auto and stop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게 터치식으로 들어갑니다. 굳이 이쪽에서 온도를 이렇게 조작을 안 하셔도 되고 양쪽 다 터치식으로 뭐 시원하게 하려면 이렇게 왼쪽으로, 따뜻하게 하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오디오 조작 기능은 이쪽에 살짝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웬만해서 이 버튼을 쓰질 않고 핸들이나 이 DIS로 조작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터치식으로 조작을 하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이쪽에서 터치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스마트 키는 하나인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송풍구 밑에 쪽에는 USB 포트와 그 다음에 컵홀더, 멀티 시거잭 그 다음에 이 안쪽에는 또 USB와 시거잭 이렇게 보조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전자기어봉과 그리고 차량 주행 모드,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버튼, 그 다음에 센서 on off 기능, 이제 후방 카메라만 킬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 이 차량에 에어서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어서스 버튼을 누르면 올라가고 내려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DIS 이렇게 기능이 있고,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일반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은 전체적으로 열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두 번 누르면 열리는 차량이고, 선루프도 문제없이 작동이 잘 돼주는 차량이고, 아무튼 이렇게 실내 마무리 해보고 자세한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MW 7 시리즈 차량 외관 상태 그리고 엔진룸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BMW 7 시리즈 G11 모델이고요. 그리고 730D xDrive 프리미엄 등급에 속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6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대는 4290만원이라는 좀 어느 정도 동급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성능상의 엔진이나 미션 쪽 그리고 사고 부분에 대해서도 문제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고요. 이 차량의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